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가진 약사 윤소정입니다.
한알만의 초대배우 은지입니다. 아까 포비돈 요오드 이 성분이 굉장히 많은 바이러스, 곰팡이 이런 거를 다 죽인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그 바이러스도 과연 죽일 수 있는 건가요?
지금 제일 무서운 바이러스.
그쵸. <laughs>
사실은 지금 임상 데이터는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거를 체내에 직접 이 요오드가 들어왔을 때 그 바이러스가 죽는다라는 임상 결과는 없지만 시험관으로 그 균주에다가 떨어뜨렸을 때는 한 7, 80%, 베타딘 같은 경우에는 99% 이상 박멸 효과가 있었다고는 하지만 그 실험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맹신을 하고 사용하는 거는 조금 위험한 행동이긴 하죠.
왜 위험하죠?
약간 그런 거예요. 빈대 잡으려다가 초가삼간 태운다는 것처럼 아직 검증이 되지 않았고 진짜 없어질지 안 없어질지도 확실하게 밝혀지지 않은 상황에서 아 이게 거기에 좋다더라 하고 먹었을 때 오히려 그것 때문에 또 다른 부작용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음.
특히나 이 요오드 같은 경우는 과량 섭취를 했을 때는 갑상선 기능이 떨어질 수가 있고 더 심각한 상황에는 신부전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제품이기도 해요.
그러면 임산부도 굉장히 조심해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임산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임산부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임산부 안에 있는 태아는 갑상선 기능이 완벽하게 정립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태아한테까지 넘어가면 태아한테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임산부, 수유부 다 주의를 하셔야 돼요.
음. 아, 수유부도.
모유로 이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얘가 태아에서 이제 영아 아기로 나와도 몇 세까지는 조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보통 3세 이하는 사용을 하지 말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보통 3세 이상부터 사용을 하지만 또 3세라고 해서 그냥 딱 태어나서 1살, 2살, 3살이 아니라 만 3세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로 치면 4, 5살까지는 좀 조심을 해주시는 게 좋죠.
아, 또 뭐 주의해야 될 사항은 있을까요?
만약에 내가 의도치 않게 이 요오드 용액을 과량으로 복용을 했을 경우에는 그때는 이제 보통 단백질이나 전분분물을 드시라고는 하시지만 그렇게 하시기가 쉽지가 않고 매우 당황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병원 가셔서 해독제를 처방을 받으시거나 주사를 맞으시면 돼요.
음, 음,
이 포비돈 요오드를 보통 화상 환자분들도 사용을 하실 때가 있어요. 소독한다고.
너무 따가울 것 같은데?
생각만 해도 아프죠.
네.
근데 이제 나 여기 화상 입어서 소독제 주세요 했을 때 이거를 집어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 화상 같은 경우는 어때요? 불이 나서 세포가 다 망가져 있는 상태인데 여기다가 또 이 세포막을 손상시키는 거를 대게 되면 화상이 오히려 더 악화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화상 환자분들도 사용을 하실 때는 주변만 소독하시고 화상 상처 부위에는 닿지 않도록 하시는 게 진짜 중요해요.
아, 제가 또 한 가지 헷갈리는 게 있는데, 여드름 짜고 나면은 또 거기에 상처가 생기잖아요. 거기에 혹시 발라도 되나요?
여드름이 나는 부위가 얼굴이잖아요.
그쵸?
얼굴의 피부는 생각보다 굉장히 약해요. 그렇게 약한 피부에 적용을 했을 경우에는 착색이 되는 문제도 있고 또 그 상처 회복이 오히려 더 지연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드름 같은 가벼운 상처에는 안 쓰시는 게 좋아요.
맞다. 그러겠네요. 그럼 혹시 유통기한이 지난 이 소독약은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요?
이제 일단은 이렇게 일반 의약품이든 어떤 의약품이든 구매를 했다 버려야 될 때는 그냥 버리지 마시고 약국이나 가까운 보건소를 가시면 폐의약품 처리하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 폐의약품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드리면 되고요.
음.
그래서 액상이라고 해서 변기에 따라 버리거나 그렇게 하시면 오히려 또 다른 환경오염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꼭 의약품은 약국이나 보건소에서 폐기하시는 걸로 하시면 돼요.
근데 요즘에 1인 가구가 많이 늘어나서 이런 이렇게 작게 나온 친구들도 다 못 쓸 때가 참 많단 말이죠.
굉장히 오래 두고 쓰게 되죠.
그쵸? 근데 얘도 유통기한이라는 게 있으니까 다 못 쓰면 그러면 그럴 때는 어떻게 써야 되나요?
맞아요. 요렇게 병으로 나오게 되면 가족용으로는 좀 괜찮지만 혼자 사시는 분들이 쓰기에는 양이 좀 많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stick swab이라고 해서 면봉에 요거를 조금 조금씩 한 번 바를 만큼씩 묻혀서 나온 것도 있고요.
너무 좋다.
네, 그리고 솜에다가 적셔서 나온 것도 있어요.
너무 좋다.
네, 그래서 약국에서 그냥 가정 상비약으로 두실 때는 그런 제품으로 두시고 여행 가실 때도 하나하나 뜯어서 가져가시면 되니까 훨씬 경제적이죠.
<laughs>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가 또 공부해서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 만나요.
또 만나요.